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 버는 법, 매커네이터 토드 장사법. 음, 오늘 매커네이터 토드 장사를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토드 아이템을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, 이건 장신구 제작 펜던트로 만들 수 있거든요. 펜던트 이렇게 에픽도 제가 직접 띄운 거고요. Additional도 이거 제작하다 보니까 힘 이 퍼센트에 공격력 플러스 이가 나와서 그냥 이대로 만들려고요. 어, 일단 토드 하기 전에 이렇게 토드 아이템은 강화를 다 해놓는 게 좋아요. 이 스타포스 별이 이게 일 성 이상 있어, 일 성 이상 있어야지 토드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일단 미리 다 해놔요. 이렇게 팔 성까지 강화를 하고 이거를 토드를 하는 거예요. 이, 이게 백십, 이게 보시면 이게 토드가 백부터는 레벨 십 차이로 토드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음 단계인 백십이 이 이피아의 목걸이라서 여기다 일단 토드를 하는 건데요. 이피아는 얼마 안 하니까 그냥 주문서 아무거나 발라서 토드하면 돼요. 이렇게 토드를 했고, 이 이피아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메커네이터가 있는데, 아, 식, 식관 괜히 했네. 그, 이 토드 하기 전에 최종 결과물에다가 이 최종 결과물 업그레이드는 다 해두셔야 돼요. 왜냐면은 이게 업그레이드를 다 안 해놓으면은 그냥 백 퍼센트 장비로 강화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업그레이드는 반드시 다 해두세요. 칠십 퍼센트 주문서 아니면은 뭐 공격력 마력 주문서 같은 걸로. 그래서 이게 이렇게 토드를 하면은 메커네이터가 완성이 되는데, 일단 이 메커를 십 강을 해서 파시는 걸 추천드려요. 잘 안되네. 이렇게 십 강을 하고 이거를 거래 불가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마일리지 샵에 보면은 이 플래티넘 카르마의 가위가 있어요. 이거를 매월 하나씩 마일리지로 살 수 있는데 이걸 하나 사요.
저희 주인님이시군요.
이렇게 사가지고 이거를 메커네이터에 발라서 팔아주면 되는데, 이렇게 힘 육십삼에 additional 공격력 올라가고 힘 올라가는 게 얼마인지 볼게요. 장신구 메커 additional이 잠재, 일단 잠재가 힘이 올라가고 additional 공격력 증가로 볼게요. 음, 공십 붙은 거 구십이 급. 이게 한 삼억 오천 정도에 올라와 있죠? 비슷한 옵션이 한 이 정도의 가격에 올라와 있으니까 전 한 삼억 사천 정도에 팔아버릴게요. 아, 삼억 사천도 좀 그렇고 빠른 순환을 위해서 삼억 삼천 이런 식으로 돈을 버실 수 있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